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뜨거운 화제를 모은 걸그룹 해체 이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네이처의 해체 소식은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의외의 이유로 그룹이 해체된 사례가 있어 더욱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해체 뒤에는 단순한 문제가 아닌 다양한 이유가 존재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업계에 숨겨진 다양한 문제를 직면하게 됩니다. 걸그룹 해체의 첫 번째 큰 원인으로는 멤버들 간의 인간관계 문제가 있습니다. 그룹 내에서의 갈등이나 불화는 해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소통 부족이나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의 부재는 팀워크와 결속력을 약화시킵니다. 결국 이는 해체의 길로 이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멤버들 간의 소통과 인간관계를 강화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 다른 원인으로는 소속사와의 갈등이나 불화가 있습니다. 계약 문제, 활동 일정에 대한 불만, 경영상의 이해 차이 등이 해체의 배경에 영향을 미치곤 합니다. 소속사와의 원활한 커뮤니케이션과 상호 신뢰는 걸그룹의 지속적인 활동을 위해 매우 중요하며 이를 위한 노력이 필수적입니다. 걸그룹 해체의 세 번째 이유는 음악적 측면에서의 문제입니다. 음악 시장에서의 성적 부진이나 팬들의 관심 부족은 그룹 활동의 지속을 어렵게 만듭니다. 지속적인 음악적 성장과 변화를 통해 팬들의 사랑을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통해 다양한 관객들을 확보해야 합니다. 오늘은 걸그룹 해체의 여러 원인과 그 이면에 숨겨진 문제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멤버들 간의 소통과 인간관계의 강화, 소속사와의 원활한 협력, 그리고 음악적 성장과 변화가 해체를 막고 걸그룹이 지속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열쇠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까지 걸그룹 해체 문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